안녕하세요. 김영숙입니다. 무엇을 시작하기에 충분할 만큼 완벽한 때는 없다. 정호승. 영화 아비정전으로 유명한 홍콩의 영화감독 왕저웨이에게 한 기자가 왜 좀 더 완벽하게 준비해놓고 시작하지 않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매번 완성된 시나리오도 없이 촬영을 시작하는 왕 감독은 무엇인가를 시작하기에 충분할 만큼 완벽한 때라는 것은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평소 무슨 일을 시작할 때 그 일에 대한 준비가 철저해야 한다고 믿어온 저로서는 엉뚱한 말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왕 감독의 말을 은근히 무시하고 그래도 준비가 철저한 게 더 나아 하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왕 감독의 말에 공감하고 있는 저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무엇인가를 시작하기 위해 준비하는 그 자체가 이미 그 일을 시작한 것이라는 생각이 든 것입니다. 아직 그 일을 시작한 게 아니야. 준비하고 있을 뿐이야 라고 하더라도 그 일은 이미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어떤 일을 준비하거나 시작할 때 왕 감독의 말이 제게 큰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 준비가 시작이야. 일단 저질러 놓고 보는 거야. 때론 그런 용기가 필요한 거야. 이런 생각을 하면 하고 있는 일에 자신감이 붙고 기대감이 더 커집니다. 시인들이 흔히 시가 내게로 찾아왔다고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시가 내게로 찾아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내가 시에게로 찾아갈 뿐입니다. 시가 완성될 만큼 완벽한 때란 제가 기다린다고 해서 찾아오지 않습니다. 만일 그러한 때를 기다리고 있었다면 시를 쓰지 못했을 것입니다. 처음부터 시가 써질 수 있는 완벽한 때를 기다려서 써진 시는 한 편도 없습니다. 수없이 많은 시작 메모가 정리돼 있더라도 일단 내가 시를 찾아가야만 시는 써졌습니다. 저의 시 허허바다를 노래로 만든 우리 시대의 노래꾼 장사익 씨가 노래를 만들 때도 그렇습니다. 그는 오선지 위에 직접 음표를 그려가며 작곡할 줄 모릅니다. 어떤 시를 읽다가 감흥이와 노래로 만들고 싶으면 그냥 입으로 곡조를 읊조리고 기억하는 과정을 되풀이해서 노래를 만든다고 합니다. 아마 그는 그 곡조를 수백 번, 아니 수천 번은 더 되풀이하다가 다른 사람을 통해 악보에 채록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므로 장사익 씨의 좋은 노래도 처음부터 작곡할 준비가 다 된 상태에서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좋은 노래가 될지 안 될지 모르는 상태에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만일 그걸 모른다고 해서 마냥 기다리고만 있었다면 찔레꽃 같은 노래는 탄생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저희 시 허허바다도 장사익 씨가 노래로 만들었는데 8행밖에 되지 않는 짧은 시를 어떻게 그렇게 길고 장엄한 노래로 만들 수 있었는지 그저 놀랍기만 합니다. 결국 왕저웨이의 말은 먼저 행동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다 준비해놓고 시작해도 좋겠지만 시작하면서 준비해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꽃이 보고 싶은 순간에 꽃씨를 뿌리면 이미 늦었다고 아예 뿌리지 않는다면 보고 싶은 꽃은 영영 볼 수 없습니다. 지금은 꽃을 볼 수 없지만 일단 꽃씨를 먼저 뿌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 준비해놓고 시작하면 어떤 경우엔 이미 늦을 수도 있습니다. 산에 가서 메아리를 듣고 싶다면 먼저 산에 가서 목소리를 내어야 합니다. 산에 갈까 말까, 간다면 언제 가는 게 좋을까 하고 준비하는 데에 시간을 다 보낸다면 메아리를 듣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행동하기 위해 너무 생각하고 준비하다가 정작 행동해야 할 순간에 행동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레박이 물을 깃기 위해서 우물 속으로 서슴없이 들어가듯 먼저 행동해야 하는 결단을 필요로 할 때가 있습니다. 꿀 한 숟가락은 벌이 4200번가량 꽃을 왕복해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만일 벌이 꽃을 찾아 날아가는 행동을 먼저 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꿀을 딸 수 있을까 하고 생각하는 시간이 더 길다면 꿀을 모으기 힘들 것입니다. 벌도 먼저 행동하기 때문에 꿀을 따는 것입니다. 광야의 양들이 해 뜨기 전에 일어나 부지런히 움직이는 것도 새벽 이슬을 먹기 위해서입니다. 해가 떠 이슬이 사라져버리면 몸에 꼭 필요한 수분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양이 해가 뜨기 전에 일어날까 말까 망설이기만 한다면 이슬을 먹지 못해 늘 목마름에 시달리게 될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길 없는 숲속으로도 망설임 없이 들어가 보십시오. 어쩌면 그 숲속에 새로운 길을 내게 될지도 모릅니다. 숲의 고요한 아름다움이 뜻밖의 내 고단한 영혼을 위로해 줄지도 모릅니다. 시도하기 전엔 내가 무엇을 이룰 수 있을지 모른다. 팔다리 없이 태어난 호주판 오체불만족의 주인공 닉 부이치치는 사랑나눔재단 초청으로 한국에 와서 한 강연회에서 그런 말을 남겼습니다. 해보지 않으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2002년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일본의 천재 물리학자 고시바 마사토시 교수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두려워하지 말고 해보라는 것입니다. 현대그룹 창업주 정주영 회장의 해봤어 정신은 사원들이 어떤 어려움을 이야기할 때 해보긴 해봤어 하는 데서 비롯되었습니다. 해보지 않고 어렵다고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결국 먼저 도전이라는 행동을 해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무엇이든 해보지 않고 인생을 끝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인생에는 한 일에 대한 후회보다도 하지 않은 일에 대한 후회가 훨씬 더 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일단 먼저 행동하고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먼저 행동한다는 것은 노력한다는 것이며 노력한다는 것은 최선을 다한다는 것입니다. 물이 먹고 싶어 물그릇을 찾을 때 내가 찾는 물잔을 찾을 수는 없다고 물을 마시지 않는 것보다는 소주잔이든 밥그릇이든 일단 그릇에 물을 따라 마시는 게 더 낫습니다. 내가 원하는 그릇이 아니더라도 일단 그릇에 물을 담아 마심으로써 갈증을 해소하는 게 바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인생은 없습니다. 인생의 완성이 있다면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는 것 자체가 완성입니다. 인생은 완성하는 데에 있지 않고 성장하는 데에 있습니다. 지금 무엇을 시작하고 싶으면 충분한 때를 기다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무엇을 시작하기에 충분할 만큼 완벽한 때는 없다는 왕자웨이 감독의 말을 늘 기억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김영숙입니다. 감사합니다.